안녕하세요. 대양목재입니다. 오늘 4월 6일이고요. 지금은 나무 짜투리 지방에서 멀리서 못 오시는 분은 우리도 100만원에 두 가지 별도, 운반비는 별도입니다. 이 밑에 것만 해도 100만원 됩니다. 그러면 밑에 거는 좀 긴 거 엮고 위에는 짧은 거 똥가리를 이제 올립니다. 이거 올려서 우리 한 맨들 100만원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원자재 회사다 보니 이 나무 자르는 똥가리들을 공부하시면 취미로 한번 좀 만져보실 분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돈바지는, 이거는 돈바지는 안 됩니다. 차분차분 많이 담아, 차분차분. 여기 것도 담고, 취미로 해보기는 괜찮습니다. 지금 이게 한 다발입니다. 이거 한 다발이거든요. 요거 지금 100만원입니다. 사실 요 위에는, 요 위에는 막 짝투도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냥 막 조그만 짝투 섞어 만드시라고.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, 사실은 요 정도 100만원에 뭐 제 입장에서는 건조까지 다 되기 때문에 무조건 저렴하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나무 자르는 나무 똥가리 되기 때문에 뭐 좋든 안 나쁘든 제가 생껏 담았습니다. 여기 100만원입니다. 이거 사이즈 길이가 이거는 아마 한 2400, 길이 2400 되고요. 또 폭은 한 1000 정도 되고, 높이는 1000 되고, 폭도 1000 정도 됩니다. 지금 여기 우리가 랩 딱 담아서 보냅니다. 대한목재였습니다.